아,
난 글로 치는 줄 알았는데.
투코나 쓰리코로?
그래.
나 이게 저 원코만 생각했지.
아, 남 치는데 조용히 좀 해.
야, 잘 쳤다.
너, 남 치는데 좀
아, 치고 있었어.
승질나잖아.
난 너무 집에 간 줄 알았어.
오케이.
길담하네, 길담아.
어, 위로 시내를 주고 작게 맞춰.
이거 잘못 치면 가.
위로 시내를 많이 줘.
잘 쳐야 돼.
어떻게 거꾸로 주는 것 같다?
아니야, 맞아.
이렇게 돌렸죠.
오케이, 오케이. 우측으로 줘, 우측. 우측으로 시내 주고.
됐네.
됐어.
됐어, 됐어.
죽인다. 난 핏자만 붙들고 있을게.
이야. 이야, 그 웬일로 안 갔어?
어, 또 보여, 또 보여. 어. 시내 약간만 주고, 위로. 어. 어.
이번엔 가겠지.
조금 두꺼워도 돼. 너, 너무 얇을 필요 없어.
이번엔 가겠지.
어. 잘 쳤어.
됐네, 됐어.
잘, 잘 쳤어. 잘 쳤어.
빠지면 간다. 빠지면 간다.
안 가, 일로 가는데. 자, 두, 하나만 치고.
갔다. 아, 갈 줄 알았어, 내가.
하나만 치고.
내 전공인데.
Good.
내 전공인데.
아싸라, 아싸라비아, 아싸라비아.
다행이다, 얘.
직점이냐?
여기 맞추는데 여기.
대충 쳐도 들어갈 것 같은데? 봐. 대충 쳐도 들어왔잖아.
아, 대충 친 거냐?
아이.
돌려.
남, 저 심혈을 기울인 걸 대충 쳤대.
여기 대충 치면 일로 온다, 이거. 걱정하지 마.
야, 이거 멀다. 씨.
아, 이게 뭐, 그,
걱정하지 마. 필요 없고.
아, 걱정하네.
그래도 길게 치면, 길게 치면 가는.
오, 나이스.
됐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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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어.
됐어.
돌았어, 돌았어. 됐어. 됐어, 오케이.
어, 짧게.
됐어.
가라 가라 하면 끝나요.
딱 구멍으로 들어가네.
아유,
갔어. 갔어.
맞았는데 갔어.
어, 저 맞았어?
어, 맞았어. 그래서 쿠션을 시네로를.
나 신경 쓰지 마, 안 해도 돼.
됐어, 됐어.
어우, 씨. 어, 이렇게 치니.
나이스, 돛대.
응?
이것도 전공 아니야.
야, 이거 구멍이 너무 크다.
아이, 그러면서 전, 전공 치는 건 무슨 개 같은 거냐?
구멍이 너무 커.
그래.
그래, 갔다.
오늘 칼을 들고 오신 것 같아?
조금만 안 나면 갔어. 어우, 가지다, 너.
야,
아, 이거 다 계산하고 치지, 이걸.
야, 오늘 운빨이 좋아. 어?
두 개.
다만 몰라, 이렇게 친 거 아니야, 일부러.
아까 어휴, 깜짝 놀라. 그, 그렇게 쳐놓고 뭘 깜짝 놀래? 발 들지 마. 발 들지 마. 세 개. 어, 안 되겠다. 여기 역전 당했네. 네 개.
어이씨. 이거 너무 빨리 끝내면 재미없어. 응? 뭐 이렇게 처음부터 이게.
발 들지 마. 발 뒤꿈치 들지 마. 발 뒤꿈치.
아.
그렇게 기껏 쳐놓고 잡는 거 봐.
야, 어.
보이는 데까지 땡겨.
세게 칠 필요 없어. 툭 당겨, 그냥.
보이는 데까지.
어.
갔어, 갔어, 갔어.
안 갔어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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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
어. 힘이 없어, 힘이 없어. 힘이 없어.
오, 맞을 뻔했네.
있어, 있어.
힘이 없어, 힘이 없어.
<laughs>
맞을 뻔했네. 야. 잘 쳤어. 아유, 안 쳤어.
야, 이거 다 맞추는 거 아니야, 이거?
좀 세게 쳐, 다음부터.
없어. 됐어. 왔어.
아이고, 맞는 건데.
그리고 나도
바퀴!
이렇게 돌아오면 저기 앞에 거 안 쳐? 그럼 그렇게 쳐야지.
아, 나
당연히 그렇게 치는 거야.
기가 막혀요.
알았지? 그렇게 치는 거야. 이렇게 치면 쫑나는데. 이번에 안 돼. 안 된다고 이거.
약하다, 약해.
됐어, 됐어.
아우, 저 돌아와야 되는데 안 돌아오네.
아, 돌아오는 것까지 뭐, 이거 맞힌 거 아니야.
이게 친 거야?
여기까지 뭐.
아니, 무슨 도, 돌아온 것까지 또 응원을 해줘. 어?
쩝쩝대나. 아, 빨리 쳐. 여기, 여기 있어.
좋아, 좋아, 좋아. 짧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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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짧아, 짧아.
짧다.
짧다.
짧구나.
아,
짧구나.
이렇게 쳐.
어, 뭐, 뭐, 맘대로 쳐. 뒤로도 있고, 앞으로도 있고, 다 있어.
아, 난 그래가지고 내가 이긴 거 노란 거였었잖아요.
앞으로 쳐가지고.
다 있어.
그러니까 내가 나갔으니까 이 노란 걸로 친 거를.
아무 생각 없이 친 거야.
신에 많이 주지 마. 신에 주면 피로야.
아, 난 그래서 노란 걸로 치는구나 그래서.
그렇게.
아유, 씨.
Nice.
시내로 많이 안 줘서 안 갔어.
야, 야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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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그, 그,
이야.
한 개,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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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야, 좋다.
야, 한 타수 잡았네, 한 타수. 하나.
두 개,
좋았어, 좋았어.
아, 무슨, 그래도 내가 한 줄을 이렇게 잘해.
칠 거야. 이래 빠르면 세게.
아,
이렇게 하면 한 점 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아자!
아자,
네 개?
세 알,
좋았어.
네 개,
어, 내 뭐, 퍼펙트를 끝내려고 그래.
다섯 개.
조금 셌는데.
아, 헤이. 너무 대충 썼어.
다섯 개 good.
이거 쪽 나왔고 또.
송사리는 겁이 많어.
땡기지? 많이 먹게 해줄게, 조금만 더.
조용히 해. 지금 심혈을 기울이는데.
지금 목에 힘이 들어갔어. 건드리지 마. 목 건드리지 마.
어, 그래, 그래. 어.
목에 힘이 들어가고.
다말 주지 말아야 되니까.
송, 송사리는 겁이 많아가지고.
됐어.
말을 뭐 주고 안 주고 뭐 그렇게 신경을 써.
정확해. 됐어. 안 가. 안 가, 안 가.
다말 주잖아.
아니, 편하게 쳐. 뭐, 저기 땡땡이 치면 꼴 모르지 뭐.
아씨.
가라에서 만나는 거 맞아.
출거리가 없어.
아씨.
응? 이거 어쨌을 거나.
잘 쳐야 돼. 잘못 치면 가.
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야, 잘 쳤네.
어, 잘 친 것 같은데?
잘 됐어.
잘 쳤네.
어우야.
어, 맞았어, 맞았어. 와.
어우야, 웬일이야?
야, 이거 또 싫은데. 아, 괜찮아.
웬일이야? 그, 현지에서 보고 친 거야?
아니야. 아니, 그것뿐 더 있어.
그래?
일단 맞박 맞, 맞고 시작할래?
이야. 아, 대단한데?
어, 맞았어.
대단하네.
아유, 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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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휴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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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워. 아이고.
결국 졌네.
두 개, 두 개 치고 그 정도.